안녕하세요. KOTRA 다낭무역관 지향입니다. 베트남 최대 명절 뗏이 다가오면서 명절 시즌 중심으로 한국 소비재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다낭 무역관과 함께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인기 소비재 제품 살펴보실까요?
베트남 소비자들은 설 명절 뗏을 앞두고 다양한 소비재 제품에 대한 지출을 대폭 늘리고 있는데요.
닐슨 보고서가 발표한 소비 통계에 따르면 가족과 친지를 위한 선물이 76%, 제사 및 장식용이 69%, 가정 내 소비가 68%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설 명절에 가족, 친지들이 함께 모여 다과를 즐기는 문화로 인해 과자, 사탕류와 음료가 가장 높은 소비량을 기록하는 대표 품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산 과자, 음료 등은 가장 인기 있는 프리미엄 제품으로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대임에도 많은 소비자들이 찾고 있습니다.
Tết thì khách sẽ chọn những set quà có bánh kẹo, thực phẩm chức năng và để làm quà cho bạn bè và gia đình. Năm và dạo gần đây cũng đến gần Tết thì là lượng khách tăng nhiều hơn so với năm ngoái.
그렇다면 실제 소비자들은 어떤 제품 선택하고 있을지 직접 장바구니 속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Đồ ngọt thì mình ưu tiên hướng tới những sản phẩm là ít đường, tốt cho sức khỏe của mọi người để có một cái Tết vui vẻ, mạnh khỏe. Tết truyền thống thì nó rất là vui nên không khí mua sắm thì bắt đầu từ theo như mình nghĩ là tầm một tháng trước khi Tết là nhà mình đã bắt đầu đi sắm Tết rồi.
설 명절을 앞두고 베트남 소비자들의 쇼핑 열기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산 프리미엄 식품에 대한 높은 인기 때문에 현지 바이어, 유통망 벤더사들은 뗏 시즌을 겨냥하여 4~5개월 전부터 관련 제품 수입에 대한 다양한 inquiry를 무역관으로 보내주셨는데요. 그 결과 홍삼안, 과자, 음료 등 여러 프리미엄 소비재가 베트남에 소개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선물용, 가정 소비용으로 활용될 수 있는 한국산 식품, 과자 제품을 제조하는 한국 기업들이라면 이러한 베트남 현지 트렌드를 꼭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KOTRA 다낭무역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